블라더분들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.
저희가 이 가족같이 친한 형이 있는데 일이 바빠가지고 추석 때 못 내려간대요.
예? 그렇죠. 못 내려가요.
아, 너무 저희가 가가지고 그 외로운 형한테 추석 분위기를 특별하게 내주겠습니다.
아,
이렇게 착한 동생들이 어딨나요?
이렇게 못생긴 동생도 없죠.
아유, 갑자기 이상한 말 하자.
<laughs>
추석 대표놀이 강강술래 한번 하고 바로 쳐들어갑시다.
아, 오케이. 강강술래 해볼까요?
예, 강강술래.
강강술래.
오, 야, 씨. <laughs> 아, 미친놈아.
어?
손으로 갑자기 놓으면 어떡해.
아니, 너는 입냄새 이렇게 나면 어떡해.
아니, 뭐 갑자기 이상한 계열성이야, 임마.
가자고.
예, 알겠습니다.
아령하세요 잇.
오, 였다.
아령하세요 잇.
왜 왔어? 안녕히 가세요.
아,
아, 왜?
아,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아, 꺼져.
아, 일단 들어가겠습니다.
일은 안 하고 여기서 게임하고 있네.
아, 꺼져. 나 일 없어 이제. 나 일하기 싫어.
형 추석인데 못 갔잖아. 그래서 우리가 가족처럼 좀 챙겨주고 싶어서 이렇게 왔어.
응. 가족 없이 잘 사는데? 혼자가 좋아.
같은 영상 찍는 사람으로서 좀 분량 좀 뽑아줘. 아,
처음부터 그렇게 얘기하던가 무슨 나 때문에 왔다는 듯이 여기다 또 뭐 넣겠지 뭐.
좀 받아줘봐.
아유, 병신들 이거.
역시 영상.
아유.
속아줘 한번.
말고도 속아 더블비 씨발 주작충 새끼.
아, 뭔 소리야. 그게 몰아간 프레임 씌우면 안 돼. 우리가 할.
송편 중에 와사비를 넣은 송편을 하나를 넣어놨어.
내가 그렇게 쉽게 해주진 않지.
근데 쉽게 안 해줘도 상관이 없는 게 형이 쉽게 안 해주면 우리도 쉽게 안 나갈 거야.
이거 아우 초록색에 뭐 넣어놨겠지 뭐. 이거 하얀색에는 나 어머 없네. 아! 와, 10개 중에 하나 걸린 거야?
이거 분량 잘 뽑아.
아, 매워.
이게 다 넣어놨는데.
안녕하세요. 아, 치워 이거. 아니, 이걸 내가 왜 치워야 돼 이거를. 나가. 나 꺼져.
아니야. 아, 나, 미안, 미안. 아니.
그러면 여기까지 왔으니까 우리랑 추석 전통놀이인 투호를 해서 이기면 나 어때?
아니, 내가 왜 해야 돼?
아니, 뭐 안 하면 안 나가고.
우리
우리.
빨리 해.
투호 한번 해보자. 투호.
아, 오케이.
던져서 여기 넣으면 되는 거야? 그러면은 이거를 던져가지고.
뭐 어디가? 아니, 그건 내 폰이잖아. 아, 하지 마. 아, 첫 번째 선수 이현석 씨. 와, 나한테 던지지 말고 이거 화살이. 아, 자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아니, 제대로 제대로.
이 사냥하는 오 역시 한조충이야. <laughs> 발로. 야, 태어났으면 진짜 그 뭐더라, 무성 뭐야, 기억이 안 나네.
와우.
4개.
4개.
해보니까 너 4개 절대 못 맞춰.
맨날 롤 승급전 할 때 맨날 던지는 건가? 아, 쉽지 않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연습 게임, 연습 게임 갑니다, 갑니다.
자, 일단 하나 넣고.
예.
한 번에 넣는다고?
오케이, 둘, 셋.
야, 겁나 잘 났어. 와, 5개. 한 개 차이로 저희가 이겼습니다.
눈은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주작을 치네.
<laughs> 졌잖아요.
내가 이겼으니까 게임 하나 더 하자.
양심 존나 없다.
씨름을 한번 해서 이기면 내가 나가는 거야.
아니, 내가 집에서 씨름을 왜 하냐고.
이 형이 보니까 맞는 말 했어. 씨름은 모래밭에서 하는 건데 잠깐만 기다려봐. 여기 씨름은
야야야야.
모래를 깔아야 되는데 여기가 모래를 내가 깐다니까?
그냥 해, 그냥 해. 알겠어, 알겠어. 그냥 하자고. 그 문제가 아니야. 씨름 괜찮겠어? 나 요즘 체급 좀 키워가지고.
어?
대학교 씨름 붙이자.
괜찮아?
<laughs> 준비 시작.
오!
별거 없네 이거.
너 진짜 세다. 나가.
우리가 너무 외롭고 추석 분위기를 못 내는 것 같아서 우리가 준비한 게 하나 있는데 추석 분위기면 전이야 전.
야, 이거 또 감동 먹는다 이 형 또. 아, 감동 먹는다.
너무 의심스럽다.
<laughs>
아, 너무 인위적이야 이거 지금 배치가.
네, 진짜 아닌 게
진짜 구랑 안 되니까 먹어봐.
나도 한 입만.
야, 이거 잘 먹는다.
진짜니까?
얼마나 맛있다. 야, 전인데 동그랑땡이 없잖아. 고기가 있어야지 고기가.
그거를 왜 나한테 그래? 내가 5분 전 달라 해서 이거 줬는데.
동그랑땡이 없는데 이게 전이야. 추석 분위기야 이게.
야, 그러면서 계속 먹어.
동그랑땡? 동그랑땡 여기 있는 것 같은데?
동그랑땡 있네. <laughs>
이거 왜 준 거야?
아 진짜 우리 주러 온 거야 형.
그러니까
진짜로?
응.
그래도 우리 이렇게 막 전도 준비하고 했는데 우리한테 뭐 덕담 한마디씩
응.
아 추석이니까?
해줘.
저거 뭐 없어?
아, 이 형 왜 이렇게 의심이 많아 이게.
얘네가 그런 걸 안 할 애가 아닌데?
아이디에 뭐 주거나 하겠지.
<laughs> 일단 뭐 무릎 꿇고.
훈아.
아니 무릎을 왜 꿇어?
야 임마.
아니
야 임마.
예?
평생 그런 식으로 해. 지금처럼만.
예?
우리한테?
지금처럼만 해.
꾸준히 하라 뭐 이런 말인가?
응. 그렇지.
야, 그래도 이 형.
더 할 필요도 없어. 지금만큼만 하면 너네는 앞으로도 우리 밑이야.
어.
<laughs> 이렇게 재밌게 해 계속.
<laughs> 와. <laughs> 멱살 잡아 죽여. <laughs> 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Play your sexy, sexy trumpet. Play your sexy.